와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제13회 산재 희생자 추모식을 거행한 자리에서 이렇게 서게 돼서 대단히 죄송스럽고 또한 마음이 아주 무겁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친다는 말이 생각나는데 우선 근로자에게 적정한 휴식이 없는 문제로 과로가 겹친 상태에서 피로한 상태에서 근무하다가 안전하지 못한 현장을 만나게 됩니다. 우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조금 전에 말씀하신 추모사와 그런 모든 애도를 표하는 것은 문서가 아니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또 산업 현장을 만들어내는 재원을 가진 기업과 함께 풀어야 할 미래지향적인 해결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우리 인천에는 많은 공단으로 인해서 인천의 재원이 발전이 되고 또 삭막했었던 하나의 항구도시가 산업도시로서 공단으로서 이만한 기반이 되기까지 저희가 OECD 국가에서 제1의 산업재해 피해자가 많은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보건복지국장님 그리고 김혜미 과장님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만장하신 국회의원께서도 계시고 또 우선 유족들에서 가족과 또 아기들 함께 오신 거 정말 마음적으로 느낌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우리가 산업으로 다친 사람이 치료를 충분히 받아야 하고 치료받은 이후에 외상뿐 아니라 내면상에 손상된 마음의 병까지 치료를 해주는 그런 보건복지의 낙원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희망합니다. 그리고 아기들이 아버지가 병상에 누워 있을 때 어떻게 엄마가 병상을 지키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어린이들은 누가 봅니까? 그래서 함께 걱정하고 사회가 참여하는 중요한 의미의 산재 의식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많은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경제사회이기 때문에 경제의 장애가 가장 지배를 하고 있는 세대가 되겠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한국노총을 들려서 세 가지의 제안을 했습니다. 아기를 낳는 저출산연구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기를 낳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비정규직의 정규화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것이 뭡니까? 의료보험의 혜택이라든지 거기서 나오는 기본 재화가 충분히 융성한 기반을 닦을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 때문에 비정규직의 정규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산재로 다친 사람들에게 제일 필요한 건 뭡니까? 근무 조건에 대한 보상 부분입니다. 그럼 우리가 보험을 받아야 되는데 비정규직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보상을 받지 못하고 부분적 보상으로 인해서 외상만 치료받고 중증 장애인이 되는 치료 시기를 놓친 환자들은 좀 많습니까? 치료를 끝까지 해줄 수 있는 탄력적인 운영을 해야 합니다. 특히나 중요한 것은 국가 정책에서 손가락 하나를 자르고 단지의 결과를 보고서 산재를 당한 사람들의 아픔을 뼈로 느껴야 한다는 겁니다. 손끝에 고름이 들면 그것은 알 수 있지만 대한민국의 뿌리인 국민이 아프고 국민이 상해가는데 그것을 알 수 없는 위정자들이 이 나라를 지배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불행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 추모식에 머리를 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모신 분들만 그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산재라는 것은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 안전의 범위에 어린이가 될 수 있고 어른도 될 수 있고 노약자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전을 강화하는 예산의 확충이 필요하고 대한민국의 안전을 지키고자 하는 안전지킴이에 대한 제도가 100% 확충이 되고, 그리고 보상제도는 우리가 스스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다스리는 손과 여러분의 권리에 대한 주장이 함께 어우러졌을 때 반드시 이것을 인천시의회뿐 아니라 대한민국